자, 오늘은 파스칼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파스칼은 프랑스 사람이고 1623년도에 태어나서 1662년도에 사망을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면 나이를 보면 불과 42 되기 전에 39에 요절을 했잖아요. 참 안타깝게 짧은 삶을 살았던 그런 사람이죠. 요절한 사람이고 전형적인 천재형 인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역사를 쭉 보면 그런 역사에서 그런 사람들이 가끔 등장해요. 아주 어렸을 때에 거의 이과 문과, 인문사회과학 쪽, 그 다음에 자연과학 쪽을 다 통합한 천재, 통합형 인재들이 가끔 탄생을 하는데, 근데 이 사람이 젊었을 때 모든 업적을 다 이뤄내고 나이 들어가지고는 요절하는, 뭐 음악에 있어서는 모차르트가 있겠고 동양 철학에 있어서는 이제 왕빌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그러니까 서양에서도 이 파스칼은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전형적인 천재형 인간이고요. 마흔두 되기 전에 사망을 한 안타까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사상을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마음은 이성이 모르는 것을 안다. 마음은 이성이 모르는 이유를 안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 사람이 어렸을 때 보면 굉장히 과학에 있어서 재능을 발현해내거든요. 과학이라든지 수학, 특히 물리. 그래서 이 진공 실험을, 진공 상태, 보티첼리의 진공 상태 실험을 갖다가 이 사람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최초의 기계식 컴퓨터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 13살인가? 아주 어렸을 때 자기 스스로 아무런 교육 없이, 선행 지식 없이 13살 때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180도라고 하는 걸 스스로 증명해낼 정도로 수학적인 어떤 재능이 있었던 천재라고 하고요. 현대적인 미적분학의 기초를 쌓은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수학적이고 이과적인 머리가 발달한 사람이면 당연히 인간의 이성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을 하고 되게 이성 중심적인 사람일 것 같은데, 오히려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했죠? 마음은 이성이 모르는 이유를 안다라고 하면서 뭔가 이성적 사유를, 과학적 사유를, 수학적 사유를 뛰어넘는 그 이상의 무엇을 또 바라보고자 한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참 독특한 천재죠. 그렇죠? 마음은 이성이 모르는 이유를 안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마음, 여기서 말하는 마음을 이 파스칼은 하트, 여기서 말하는 그 파스칼의 마음은 하트, 우리 가슴, 열정 이런 걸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뭐 직관이라고 번역을 해도 될 것 같고요. 번역의 문제니까는요. 이 하트, 가슴은 이성이 모르는 것을 알고 있다라고 해서 직관은 모르는 이렇게 표현을 했단 말이죠. 그 다분히 인간의 어떤 사유를 뛰어넘어서 수학적 사유, 과학적 사유, 추상적 사유 이런 것들을 뛰어넘어서 통찰과 직관, 통찰, 직관, 직관을 강조를 했어요. 우리가 아인슈타인도 결국 과학에 있어서의 가설을 설정하고 그것을 검증하는 단계에서 과학적 가설을 검증하는 과정은 대단히 수학적이고 실증적이고 논리적이어야 되겠지만 가정을 설정하는 단계 자체는 어떤 그 예술적인 영감의 영역이다, 시적인 영감의 영역이다, 통찰의 영역이다, 직관의 영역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파스칼이라고 하는 천재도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했어요. 직관, 이성이 모르는 차원의 이성적 사유를 뛰어넘는 어떤 직관의 중요성을, 마음의 중요성을 파스칼도 똑같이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천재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를 보면 정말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과학적이고 눈에 보이는 측면들, 논리적인 측면들을 뛰어넘는 그 이상의 무엇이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이란 진리에 대한 본능적, 직관적, 비이성적 판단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과형 천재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과적인 사고 방식에만 매몰되어 있지 않은 천재였었다. 그 이상의 무엇을 발견하고자 했었고 또 그것을 실제로 스스로가 체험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사람이 쓴 책들을 보게 되면 이 사람이 쓴 책 중에 대표적인 게 팡세라는 책이 있습니다. 팡세. 저번 시간에 우리가 몽테뉴의 수상록, 몽테뉴의 에세라고 하는 책을 봤는데 몽테뉴도 프랑스 사람이고 몽테뉴의 에세도 어떻게 보면 자신의 생각을 이렇게 옴니버스식으로 그 주제별로 이렇게 그 어떤 특정한 논리적 맥락 없이 쭉 서술해 놓은 책인데 팡세는 프랑스 말로 어떤 단편집이라는 뜻입니다. 단편.
뭐 단상들. 그래서 이것도 비슷한 맥락의 책이다. 그래서 더 짧습니다. 더 짧고 논리적인 어떤 그 연결성이 더 없는 책이기도 한데요. 그 사후에 파스칼의 사후에 이게 편집이 됐어요. 사후에 그 후세들이 편찬을 해서 출판을 해낸 그 책입니다. 그래서 이 팡세에 나온 여러 가지 표현들을 통해서 단편적으로 이 파스칼의 사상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파스칼이 어떻게 세상을 바라봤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했던 말들 중에 이런 아주 유명한 말이 있죠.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 갈대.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갈대 여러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을에, 겨울에, 겨울 초엽쯤에 갈대 보면은 참 이 갈대가 이렇게 연약하잖아요. 그리고 끝에 보게 되면은 갈대 끝이 잎이 이렇게 갈색으로 이렇게 흩어져 가지고 이게 마치 그 솜뭉치처럼 이렇게 보이거든요. 아주 연약하단 말이죠. 인간은 동물치고는 정말 연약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물과 다른 거는 사유할 수 있다, 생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을 참 연약하지만 그러나 자신의 상태를 초월하는 어떠한 이성적인 생각, 감각적인 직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존재다라는 것이죠. 사유할 수 있는 존재다. 그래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이러한 모순을 갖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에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마음은 이성, 모르는 이유를 안다. 사람마다 인간을 생각하는 갈대다. 이 표현을 파스칼의 전통, 어떤 파스칼의 대표 문장으로 표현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이 문장을 표현하고 싶어요. 마음은 이성이 모르는 이유를 안다. 이게 파스칼을 표현해내는 대표적인 문장으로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인간의 비참함은 모든 비참함은 가만히 자기 안에 머무르지 못하기 때문이다.
때문이다. 파스칼의 어떤 영적 측면을 표현해주는 그런 문장이기도 하는데요. 그냥 인간은 나 안에 내면의 어떤 빛을 발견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외부 자극을 찾아다니고 외부의 무엇을 쫓아다닌단 말이죠. 근데 중요한 거는 자기 안에 이미 뭐예요? 내면의 빛이 있고 그리고 직관이라는 것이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내면의 빛과 직관을 강조한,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신적인 그런 표현이기도 하죠. 중세 철학에서 어떤 신의 은총, 어떤 신의 구원, 신의 계시 이런 걸 강조했는데 그런 이제 좀 냄새가 좀 나는 그런 문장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스칼의 내기가 있어요. 이거는 또 반면에 이건 이제 인간은 모든 비참함은 가만히 자기 안에 자기 내면의 빛을 직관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 표현은 되게 신적 표현이고 예술적 표현인데, 문학적 표현인데, 반면에 신에 대한 믿음, 신앙의 문제는 내기, 뭐 게임으로 이 사람은 비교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신이 존재한다라고 해서 이게 이렇게 여기 사각형으로 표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표현을 해놓고, 신이 존재할 가능성과 신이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과 내가 믿었을 경우와 믿지 않았을 경우를 이렇게 나눠가지고, 신이 존재하고 믿었을 때에는 나는 축복을 받지만 신이 존재하지 않았는데 믿었을 때에는 내가 굳이 내가 마이너스 볼 게 없다는 거죠. 그죠? 근데 신이 존재하고서 내가 믿지 않았을 경우에는 나는 재앙에 빠지게 됐지만, 신이 존재하지 않아서 내가 믿지 않았을 때에는 아무런 그 변화가 없겠죠. 그래서 결국 신앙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신을 믿는 게 나에게 더 유리하지 않냐. 이게 굉장히 좀 단순한 논리이긴 한데, 신을 믿는 게 나에게 유리하다. 신을 믿는 것이 유리한 게임이다. 이렇게 게임의 비유를 합니다. 내기의 비유를 하죠. 그 파스칼이 이러한 재밌는 비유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그 이후에도 요즘에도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하잖아요. 야, 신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면 일단 믿고 보는 게 나한테 사후 세계도 유리하지 않겠냐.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이제 파스칼이 했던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간은 또 하나 이제 이야기할 것은 인간은 천사와 짐승 사이의 존재다. 그래서 중세 철학에서 아리스토텔레스라든지 플라톤 류의 어떤 그런 그 어떤 그 인식의 빛의 어떤 그 위계를 봤을 때 맨 위에 신이 있고 천사가 있고 인간이 있고 동물이 있고 그 다음에 사물이 있고 이렇게 표현되잖아요. 그래서 인간은 천사와 짐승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모순적 존재다. 이런 것도 이제 파스칼도 똑같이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진리를 아는 자보다 진리를 추구하는 자가 더 행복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파스칼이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진리 그 자체를 다 알아버리는 사람보다 그것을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그 과정의 행복이 더 중요하다. 과정의 행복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참 조숙한 천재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수학적인 사고도 수학적인 천재적인 능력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동시에 이 삶의 문제, 그리고 신앙의 문제, 그리고 진리에 대한 문제, 특히 인간의 구체적인 삶의 문제에 있어서도 결과보다는 과정을 중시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 이 사람이 참 젊은 나이에 요조를 했지만 너무 안타깝죠. 오래 살았으면 더 많은 지혜를 우리 인류에게 남겨줬을 것 같은데 어떤 목적보다는 과정에 있어서의 행복, 이런 것들을 또 강조하기도 했다. 그 생활 철학으로서도 이 팡세라는 책은 한번 읽어볼 만한 그런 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인생과 관련해서 또 하나 이야기한 게 인간은 자기 스스로를 속이는데 아주 탁월하다. 인간은 스스로 속이는데 탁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얼마 인생을 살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다른 사람을 속이는 걸 넘어서서 자기 자신을 기망하고 자기 자신을 정당화하고 자기 자신을 속여버리는 데는 아주 탁월한 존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인간에 대한 어떤 통찰도 일정 부분 보여주는 그런 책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파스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여전히 우리는 르네상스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강의는 여전히 르네상스 이후에 신 중심에서 생활 중심, 그러니까 그 몽테뉴가 신 중심에서 생활 철학, 생활에 대한 어떤 그 사고, 생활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 에세이를 펼쳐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파스칼 또한 우리 삶의 문제, 그리고 구체적인 자연과학, 과학, 수학, 물리에 대한 문제, 이런 부분들에 참착을 하면서 팡세라는 책을 썼더라. 그래서 여전히 이제 신중심 사회에서 르네상스 시대에 우리는 다시 아직까지 머물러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파스칼의 간단한 사상이 되겠습니다.